근데 이 신고배는 적당히 단맛이 나면서 물이 많으니까 청량감이 있으면서 아삭아삭한 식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에서 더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여기 풀을 예초를 하려고 해요. 이제 왜냐면 이제 배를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 수확이 일단 시작되면 예초하기가 힘듭니다. 제가 지금 요 컨테이너 박스 이렇게 한쪽으로 쭉 쌓아놨잖아요. 여기 싸놓고 여기 싸놓고. 이유가 뭐냐면 요 가운데 예초를 한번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. 같이 하지, 여기 할 때 같이 하지 왜 안 했냐. 이유는 간단한데요. 저희 여기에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보면 개구리하고 도마뱀 이런 파충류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이렇게 다니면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초를 하다 보면 막 날뛰어요. SS기 요거 컨테이너 박스 깔 때도 지나가면은 막 뛰어다닙니다. 뭐 하여간 여러 가지 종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여기 나무 밑에도 풀을 깎고 여기도 풀을 깎으면요, 여기에 살고 있는 그 개구리나 도마뱀들이 갈 데가 없어요. 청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나무 위로 올라가거든요. 근데 일반 그 나무 색깔 가지고 있는 그런 개구리들 있잖아요. 청개구리 말고 일반 개구리들, 그런 개구리들은 나무 위로 올라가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밑에서만 있어요. 그리고 풀이 있는 곳에 있으려고 하죠. 왜냐면 자기 스스로 이 온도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한낮에 뜨거울 때는 이 풀숲에 숨어 있다가 밤에 되면 또 다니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풀이 없으면은 여기에서 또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조금 생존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, 그리고 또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